네, 안녕하세요. 디오컴입니다. 오늘 2024년 5월 8일 어버이날이고요. 저희 구독자분께서 설치를 SOS를 요청하셔가지고 고객님 댁에 설치해드리러 왔는데 많이도 구매하셨네요. 5대 구매해 놓으셨네요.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 환경 자체가 하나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개를 준비해 놓으셨고, 파워 서플라이는 없으셔서 이제 따로 저희가 준비해서 가져왔고요. 그 다음에 공유기가 좀 너무 오래돼서 혹시 몰라서 공유기를 가져와 봤더니 너무 오래된 공유기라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유기도 저희가 또 공유기도 준비해서 와봤고요. 그 다음에 허브에서 공유기에서 지금 5대라서 공유기에서 나오면은 포트가 모자라서 허브를 포트 8개짜리를 준비해서 이렇게 설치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설치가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 20여 분 동안 설치를 완료했고요. 좀 오래된 이 공유기는 버리는 걸로 하고요. 설치가 이렇게 어렵진 않아요. 어렵진 않은데 이제 처음 해보신 분들은 좀 낯설 수 있어요. 이렇게 어떻게 그 개념을 모르니까, 이렇게 모르니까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가닥이 안 잡히니까. 근데 간단해요. 저희가 알고 있는 이쪽 부분 이게 보면은 이쪽 보이는 게 KT에서 이제 모뎀이라고 인터넷이 중앙으로 들어오는 중앙 장치죠. 이 중앙 장치에서 바로 이 기계로 들어가면 기계 이 뒤에 부분 보면 이쪽에 이렇게 인터넷 꼽는 부분으로 바로 들어가면 에러가 나요. 에러가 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모뎀에서 여기 보면 공유기 있죠? 공유기. 이 공유기도 새 걸로 그냥 교체했는데요. 공유기는 너무 비싼 거 살 필요 없습니다. 비싼 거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싼 것도 보안이나 이런 부분에서 때문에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저렴한 거 사셔도 되고요. 공유기에서 이거 같은 경우 5대가 지금 가동이 되니까 공유기에서 이렇게 공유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모뎀이 저기 허브라고 또 나눠지는 장치, 또 이렇게 쭉쭉쭉 나눠지는 밑에 보이죠? 허브라고 이 허브를 또 별도로 설치해서 허브에서 이 기계로 AL 박스로 해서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이렇게 해서 5대가 5대에다가 인터넷을 골고루 뿌려주는 걸로 가동해 놨습니다.
일단 파워 서플라이는 뭐 1800, 지금 1800W니까 얘가 180W니까 충분한데 하나로도 충분하거든요. 하나로도 충분한데 혹시 모르니까 두 개로 해서 분할해 놨습니다. 하나가 고장나면 또 하나 여유분이 있는 걸로 또 가동해도 되고요. 뭐 별다른 건 없어요. 별다른 건 없는데 너무 이 콘센트 라인을 보면은 이쪽 이분께서는 지금 에어컨 이쪽 설치한 에어컨 라인에서 단독으로 이 멀티를 하나 빼서 그 다음에 이렇게 5대를 분할해 줬고요. 메인 전원선에서 보면은 이게 따뜻하게 열기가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손으로 이제 만져주는 것도 필요해요. 이게 열이 좀 많이 난다 그러면 좀 이 애 자체 선을, 메인 선을 교체를 하는 게 또 바람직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가동된 지 뭐 지금 한 30여 분 지났거든요. 30여 분 지났는데 일단은 선 자체에 부하는 없고요. 선 자체가 조금 제 기능을 못하면 뜨거워지거든요. 뜨거워져서 이렇게 만지기도 좀 너무 뜨거워지는데, 이쪽에 보시면 전원선도 현재 괜찮고, 이쪽 전원선 괜찮고, 네, 기계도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처음에 설치해 놓고 너무 뭐 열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고 너무 그냥 그대로 놔두지 마시고요. 한번 가끔씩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거죠. 전선, 특히 이제 전선 부분에서 부하가 가서 뭐 이렇게 뜨겁게 너무 뜨거워지지 않느냐, 이런 것들은 좀 점검해 보시고, 또 주의할 점이 이게 항상 환기, 공기가 들어와야 돼요. 어느 부분에서 들어온 부분을 조금씩 신경 써주시고 나가는 부분 신경 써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정상적으로 가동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열기도 따뜻한 열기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. 하나, 셋, 넷, 다섯 개 나오고 있고, 지금 여기 이제 이분께서는 대를 이렇게 한꺼번에 하셨는데, 이분께서 지금 뭐 오늘 기준 하면 거의 뭐 한 달에 순수익으로 1,000만 원씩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이 올라와서 어느 정도 되면 그게 1,000만 원이 1,500만 원, 뭐 또 2,000만 원 이렇게 넘어가겠죠. 그리고 이제 이쪽에 약간 또 열기가 아무리 열이 안 나더라도 조금 환기 부분이 쭉쭉 빼줘야 되니까 그래도 열은 안 나, 좀 미세하게 나는데 아예 창문 자체가 다 닫혀 있으면 또 열기 자체가 계속 그 안에서 열이 나가질 못하고 있어서 또 그 열을 또 얘는 또 다시 뜨거운 열을 AL-BOX 이 기계가 또 다시 빨아들여서 또 열이 이게 전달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열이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에다가 좀 틀어 놓으시고, 여름에 좀 더우시면 제 생각인데 선풍기를 좀 이렇게 뒤쪽에서 틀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코인이 두세 달 동안은 좀 힘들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러는데 용기들 잃지 마시고요. 그리고 꼭 돈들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종료하고요. 또 이제 또 다른 영상 있으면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